빅토리아 광장의 명물 트램은 배낭 여행자에겐 최고의 선물. 시내 구간이 무료여서 여행을 시작하는 내 마음을 가볍게 했다. 1920년대 처음 운행을 시작한 트램은 여행객은 물론 애들레이드 시민들의 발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다. 트램에서 내려 내가 제일 먼저 찾은 곳은 이민 박물관. 200년도 안 되는 짧은 역사 속에 전 세계에서 이주해온 다양한 민족이 어울려 사는 나라. 호주를 이해하려면 이민의 역사를 알아야 한다. 19세기 당시 가족 친지와 헤어져 다시는 돌아갈 수 없는 먼 길을 떠나온 사람들. 미래에 대한 불안과 항해 기간 중의 질병, 죽음에 대한 공포를 이겨내고 이 땅에 도착한 이들의 사연이 곳곳에 담겨 있다.
And you can see the different explorers who over on the left a fairly traditional
백인만의 땅을 건설하려던 초기 계획은 내륙 개척과 자원 개발에 따른 노동력 부족 때문에 동유럽과 중동 지역을 거쳐 아시아계로까지 문호가 확대됐다.
as and at that time, trying to build up the nation that were housing
지금은 미국처럼 인종과 문화의 전시장이 된 호주는 사회통합을 위한 다양한 소수민족 정책을 실시하고 있다. 자신이 태어난 땅을 두고 다른 삶을 선택한 사람들. 그들이 찾아와 바로 자기 자신의 이야기를 보고 있다.
We were picked up in a car at the airport, a big car, and taken miles and miles to the middle of nowhere, to an army camp hostel. And food was terrible. You had to walk half a mile for your meals, but it was the future. It was our future. We've been here 40 years and we've made a fantastic time.